자, 이번에는 예제 문제를 하나 풀려고 합니다. 그래서 예제 10-2번 문제인데요. 파이 m prime이 3.20V다. 파이 m prime 뭐냐 하면은 vacuum level에서 metal의 Fermi level이 있고, 그 다음에 oxide 층에 conduction band와 valence band가 있고요. 그 다음에 semiconductor에 conduction band와 valence band가 있는데, 이 oxide 층의 conduction band에서 metal의 Fermi level 요 사이를 갖다가 Q 파이 M prime이라고 정의를 합니다. 그때 파이 M prime이 3.20 electron volt다. 그러니까 여기서 oxide 층의 conduction band에서 metal의 Fermi level까지가 3.2 electron volt. 그 다음에 카이 prime, 카이 prime 3.25 electron volt. 그 말은 요 conduction band, oxide의 conduction band에서 semiconductor의 conduction band까지 요 사이가 3.25 electron volt. 그림은 조금 잘못됐죠. 여기 더 내려와야 되겠죠. 일단 요 사이가 3.25 electron, 3.25 볼트가 되고요. 그 다음에 semiconductor의 에너지 갭이 1.12 electron volt가 되고, 그 다음에 이 semiconductor의 acceptor doping rate가 10의 15승 세제곱 센티미터당, 그 다음에 온도는 300도 K고, 이 semiconductor의 진성 반도체의 캐리어 농도가 1.5 곱하기 10의 10승이라면 이 metal의 work function하고 그 다음에 semiconductor의 work function 차, 그러니까 일함수의 차 파이 MS 값을 구하라. 그러면은 원래는 파이 MS가 어디 됩니까? 파이 M에서 파이 S를 빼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metal의 work function에서 semiconductor의 work function, 여기서까지가 파이 Q 파이 S가 돼요. 그래서 요 사이를 빼주면 되는데, 이 파이 S, Q 파이 S의 정의를 볼까요? Q 파이 S는 여기서 여기까지 그 total energy level은 Q xi의 S 실리콘, 뭐 그냥 이렇게 씁니다. Q xi라고. 그 다음에 conduction band에서 center level까지 2분의 1G가 있고, center level에서 실제 Fermi level까지는 Q 파이 FP가 있으니까 Q의 카이 플러스 2분의 1 EG, 그 다음에 플러스 Q 파이 FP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대입하면은 파이 MS는 Q의 파이 M 마이너스 Q의 카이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1 EG 마이너스 Q 파이 FP. 자, 주어진 것은 얘는 주어져 있습니다. 얘는 구하면 되고요. Doping rate로부터 구하면 되는데, Q 파이 FP는 KT의 LN에 NI분의 NA가 나옵니다. 왜냐하면은 이 semiconductor에 존재하는 hole의 농도가 NA니까 hole의 농도하고 진성 반도체의 농도에 비해 로그를 취하고 KT를 곱하면은 그 두 개의 에너지 레벨 차가 되는 거니까 이와 같이 해서 구하게 되면 KT는 0.0259 electron volt의 ln에 1.5 곱하기 10의 10승분의 10의 15승 이렇게 대입해서 계산기를 이용해서 구하면 그 값이 0.288 electron volt가 나옵니다. 그러면 얘가 나와 있고 얘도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얘가 왜 되냐면은 Q 파이 M 마이너스 Q 카이는 자, 여기서 여기까지는 얘 더하기 얘가 됩니다. 그래서 Q 카이의 SiO2, Q 카이의 SiO2 플러스 Q 파이 M prime이 Q 파이 M이 돼요. 마이너스. 그 다음에 Q 카이라는 것이 여기서 여기까지 레벨인데 요거는 요거 더하기 여기 되겠죠. 그래서 Q의 SiO2, Q의 카이의 SiO2 플러스 Q의 카이 prime이 됩니다. 그래서 따라서 Q의 파이 M 마이너스 Q의 카이라는 것은 Q의 파이 M prime 마이너스 Q의 카이 prime 돼요. 얘하고 얘하고는 없어지는 거니까. 따라서 얘가 얼마냐면은 3.20 electron volt, 카이가 3.25 electron volt니까 얘가 3.20 electron volt 마이너스 3.25 electron volt. Q가 곱해져 있으니까 electron volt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0.05 electron volt. 이게 Q 파이 M이죠. 따라서 여기에 얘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0.05 electron volt. 그 다음에 EG가 1.12니까 반이니까 0.56 마이너스 0.56 electron volt 마이너스 얘가 0.2888 electron volt니까 모두 다 계산하면요. 마이너스 0.898 electron volt가 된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파이 MS는 0. 마이너스 0.898 볼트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요.